예, s2Mc 대 NSP 5대5 클랜전. 예, 2대1로 NSP가 앞서 나가면서 만발의 정원에서 새로운 테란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상당히 혐명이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일단 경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 시작했습니다. 예, 먼저 보신 진영 7시에 빨간 스테란 S2MC의 레저젝션 선수입니다. 예, 1kill 기록 중이고요. 예, 다음 진영입니다. 예, 1시에 있는 파란 스테란 NSP 클랜의 마루 콩쥐팥쥐 선수입니다. 레즈 선수가 테테전에서는 거의 메카닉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바로 선가스를 가져가주고 있죠. 둘 다 선가스죠. 근데 가스가 미세하게나마 마루님이 좀 더 빠르거든요. 그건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 둘 다 선가스로 시작을 한 상태고, 정찰에 나가는 것은 예, 마루님이네요. 그래서 투가스까지 바로 올려주는 레저 선수고요. 그래서 원가스에서 바로 멈추고 있는 것 같은데, 군수공장이나 아니면 사신 한 마리를 뽑겠죠. 늦게나마 바로 가스를 올려주는 마루 선수인데, 이 가스가 상당히 지금 레저 선수가 더 많거든요. 자, 투가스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군수공장을 방해해주고 있는 예, 마루 콩쥐팥쥐 선수입니다. 바로 기술실. 선가스 탱크인가요? 선가스 탱크 아니면 바로 자극제나 그런 걸 개발을 해주겠다는 뜻인데, 선가스 탱크 같죠. 이거 타이밍이 거의 맞아 보이거든요. 선가스 탱크 아니면 사클. 아, 바로 화염차 뽑으면서 밴시나 밤까마귀를 가지고 있네요. 토료선은 아닌 것 같고 화염차랑 밴시를 같이 가겠다는 것 같은데, 일단 레즈 선수는 예, 2사신 1염차로 찔러줄 생각이죠.
그래서 마루 콩쥐팥쥐 선수는 밴시 가질 생각입니다. 밤까마귀를 뽑을 수도 있고요. 상대 밴시를 의식해서 가스가 200이긴 하거든요. 예, 은폐업을 짓네요. 밴시네요. 그래서 이제 레즈 선수의 빌드가 중요하거든요. 이제 기술실 달고 사신이 더 사신 3, 4신 2염차 아예 모아서 갈 생각이네요. 그러면서 기술실 또 달아주고 있죠. 이러면서 밴시가 아니라 밤까마귀를 뽑겠다는 뜻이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 방비가 상당히 좋아 보이거든요. 일단은. 그러면서 화염차가 가지고 있는데 이게 단방향이라 막힐 확률이 상당히 커 보이거든요. 화염차 동수고, 근데 나오면 안 돼요. 나오면 싸먹히죠? 사신 3기, 그 화염차까지. 아, 근데 밴시가 나오면서 수비가 되는 모습입니다. 사이클론까지 바로 나와주는 모습이죠. 사이클론 밤까마귀. 이러면 또 수비가 되죠. 밴시가 은폐업까지 다 됐고, 그 사이클론이랑 밤까마귀로 수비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멀티가 그 레저 선수가 훨씬 빠르거든요. 이 밴시에만 휘둘리지 않는다면 충분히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 이 사이클론 가져. 아, 스캔까지 써가주면서 이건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아, 잡혔죠. 두 번째 밴시가 이제 가기가 무섭죠. 밤까마귀가 있기 때문에 거의 틈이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과연 그 틈을 차단할 수 있을지. 화염차랑 같이 가네요. 화염차 해병, 3화염차 2해병. 근데 바로 공성전차까지 있기 때문에 정면을 뚫기에는 무리가 있고, 여기서 바로 시즈 해야죠. 그러면서 2병영 늘려주면서 인프라까지 늘려주는 레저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사신 두기로 상대 멀티 유무를 확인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 밴시가 깊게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보자마자 바로 빠져야 돼요. 아, 또 걸렸죠? 아, 근데 이거는 살겠네요. 그러면서 화염차가 들어가지고 있는데 이거 일꾼이 없어서 의미가 없죠. 예, 살모사는 중장갑입니다. 살모사가 경장갑이면 안 되죠. 좀 설정이 이상하죠, 그러면.
아, 근데 이 밴시가 해주는 게 거의 없거든요. 일단 사이클론이랑 밤까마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레드 선수가 bionic이거든요. 메카닉이 아니라 bionic이기 때문에 일단 혜택 싸움이 됐고, 근데 지금 바로 앞마당, 아, 근데 입구가 막혔는데 열어줘야죠. 콩쥐팥쥐는 바로 열어줘야 되는데, 아, 반응을 못하고 있어요. 이제 반응을 해주겠죠. 아, 이것도 지금 상당히 크거든요. 왜냐면 먼저 앞마당이 바로 최적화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상대가, 아, 이러면 상당히 불리해졌는데 이 트리플이 상당히 빨라서, 아, 이거 한 번 맞으면 죽죠. 조심해야죠. 그래서 탱크가 4개까지 쌓이는 레드 선수고, 뭐 자극제까지 거의 완료가 됐네요. 서로 완료가 됐죠. 비슷하죠, 자극제는. 뭐 트리플까지 확인해주는 레드 선수입니다. 바로 나가죠. 지금 멀티가 나보다 훨씬 늦은데 이렇게 트리플까지 올리면 병영이 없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화염차는 의미가 없고, 예, 사이클론에 정리가 되는 모습이네요. 그래서 레드 선수가 탱유선을 쓰지 않고 의료선 한 기랑 바이킹 한 기, 밤까마귀 한 기로 진출해준 모습. 이거 자동포탑 깔면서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되죠. 근데 뒤에 공소전차가 없기 때문에 밤까마귀 자동포탑 다 깔고 들어가도 되거든요. 충분히. 근데 일단은 조심스럽게 가고 있네요, 레드 선수가. 이러면 탱유선 가면 되죠. 이러면서, 아, 이걸 막기가 상당히 힘들겠네요. 아, 탱크 한 기도 죽었고, 이거는 밤까마귀랑 바이킹으로 정리해줘야죠. 아, 사이클론이 들어갔네요. 아, 근데 사이클론은 역시 사이클론답게 빠르게 죽었고, 근데 이게 좀 이상해지네요. 근데 왼쪽으로 또 들어가면 충분히 피해를 줄 수 있는데, 8해병 돌려주고 있죠, 의료선. 근데 옆으로 돌아가지고 있는데 이거 발견하나요? 일단 발견 못했고, 아, 여기 측면으로 들어가면 또 모르죠. 아, 근데 일단 밴시가 바로 시야확보를 해주면서 탱크 한 기를 줄여줬습니다. 근데 자동포탑이랑 같이 갔어야 되는데, 이러면 또 모르죠? 이러면서 지금 마루 콩쥐팥쥐 선수는 이 1 의료선으로 바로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거 뚫을 수 없을 것 같자 바로 빼주는 모습이죠. 이걸로 충분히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과연 들어가죠.
8해병. 아, 근데 이게 일꾼 위에서 내렸으면 좀 더 피해를 줄 수 있는데 병영 취소하는 데만 그쳤죠. 아, 근데 바이킹이랑 해병에 잘릴 위험이 크네요. boosting이 없기 때문에 좀 아쉽고요. 이러면서 거의 동시에 지금 트리플 사령부가 안착을 하려고 날아가고 있죠. 두 선수 다. 업그레이드 상황은 지금 방패업은 레드 선수가 더 빠르고 그 01업이 비슷하네요. 01업 비슷하고 방1업까지 레드 선수가 미세하게 더 빠르겠네요. 근데 글로벌 선수는 ladder 이제 <laughs> 껐나요? ladder 방송? 계속 하실 줄 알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스캔 뿌려가면서 지금 병의 위치를 확인하고 있는 레드 선수들 한번 들어가는 모습이죠. 트리플 지역으로. 근데 지금 서플로 지금 시야 확보를 해주는 모습, 이거 상당히 좋고요. 그러면 지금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탱크 숫자가 적거든요. 변수는 탱크 숫자가 4대2로 확실히 적은데 한번 들어가려다가 말았네요. 이게 탱크가 많아서 들어가면 안 되죠. 근데 업그레이드는 지금 레드 선수가 더 잘 찍었기 때문에 그래도 잘 따라와주는 콩쥐팥쥐 선수입니다. 공중 공업을 해주고 있네요. 보통 탱크의 공업을 찍어주게 마련인데 이 공중공업은 그 제공권 싸움에서 이기겠다는 뜻인가요? 그러면서 5 의료선 둠드랍이죠 이거. 근데 이게 탱크가 적어서 일단 못 봤거든요? 일단 못 봤거든요. 근데 그나마 지금 트리플에 몰려있는 게 아니라 앞마당에 몰려있어서 이거, 아 근데 이 너무 좋은 자리 잡았네요 레드 선수가. 변수는 탱크가 또 적다는 거죠. 그러면서 막아주러 와야죠 탱크로. 그래서 해병을 재빠르게 빼주고 이거는 적당히 피해만 주다가 바로 빠져줘야 됩니다. 아, 이 상당히 좋죠 플레이. 그러면서 이러면서 트리플로 자동포탑 견제. 아, 자동포탑이 상당히 세거든요. 공격력 16, 일꾼이 3방이죠.
그러면서 지금 트리플 왼쪽에 좌측에서 자리를 잡아준 모습입니다. Bionic도 상당히 잘 쓰시는데요. 예, 테테에서는 메카닉 협력만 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아, 또 이러면서 병력 몰리게 해놓고 또 본진으로 들어갈 생각이죠. 근데 이거 해병이 발견하죠. 아, 발견했고, 아, 이러면 들어가면 안 되죠. 이러면 또 본진으로 오거든요. 이게 해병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병력도 유유히 빠져주는 모습이고, 근데 나가죠. 콩쥐팥쥐 선수. 이러면 들어가죠. 다시 그냥 들어가야죠. 레드 선수. 레드 선수 이 병력 살려서 쭉 빼서 본진 쪽에서, 본진이나 트리플 쪽에서 수비를 해야 되는 모습이고, 예, 생산시설 다 깨야죠. 전차 자르고, 그 다음에 콩쥐팥쥐 선수도 바로 들어가서 피해를 줘야 된다. 아, 수비 라인이 너무 강력하네요. 그래서 GG를 치면서 2대2로 s2MC가 따라잡습니다.